권영세 국민의힘 의원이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 선거대책위원회 구성과 관련해 김종인 전 비상대책위원장의 합류 가능성을 거론하며 총괄선대위원장 원톱 체제를 긍정했다. 권 의원은 십칠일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해 이같이 밝혔다. 진행자는 김 전 위원장의 합류는 기정사실로 봐도 되는가라고 물었고, 권 의원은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밝혔다. 이어 진행자가 총괄선대위원장 원톱 체제도 기정사실로 봐도 되나라고 묻자 권 의원은 그렇게 생각한다고 말했다. 권 의원은 정권 교체라는 대의가 있기 때문에 사적으로 감정들이 안 좋았던 분들이라 하더라도 윤 후보와 정권 교체라는 두 화두를 중심으로 얼마든지 뭉칠 수 있다고 보고 또 뭉쳐야 한다라고 강조했다. 본인의 선대본부장 합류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정해지기 전까지는 누구를 인선해야 될지를 헷갈릴 거 아니겠나라며 여러 가지 변수가 앞으로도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한다고 설명했다. 김한길 전 민주당 대표의 합류 가능성에 대해서도 가능성이 있다며 구체적인 내용은 모르지만 윤 후보 측과 계속해서 경선 과정에서도 혹은 그 이전에도 교류를 했던 거로 듣고 있다고 밝혔다. 그러면서 상대당에서 계속해서 활동해왔던 분 아니겠나라며 그런 분이 우리 당 선대위 구성에 합류한다면 중도 확장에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하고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본다고 덧붙였다. 한편 선대위 합류에 거리를 두고 있는 홍준표 의원에 대해 권 의원은 대선 경선이 치열하게 치러진 뒤에 패배한 후보가 막바지로 선거에 도움을 준 사례는 거의 없다며 지금 당장은 굉장히 불편한 언사도 하겠지만 결국에는 도움이 될 것이라고 했다.